자, 안녕하세요. 자, CISG 국제물품 매매 계약에 관한 유엔협약, 어, 간단하게 어, 적용 범위와 관련되어지는 부분, 통칙 부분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엔나 협약이라고도 하고 국제물품 매매 계약에 관한 유엔협약, 즉 유엔씨아이에스지 또는 씨아이에스지라고도 하죠. 어, 과거 사법고시가 있었을 경우에 일 차 과목에 국제거래법이라는 선택 과목으로서 시험에 선택 과목으로서 적용이 되었던 그 부분이죠. 그리고 관세사 시험이라든지 뭐 무역 관련 자격증 이런 경우에도 어, 시험 범위에 현재 포함이 되어져 있는 중요한 협약입니다. 그리고 뭐 법률적 부분에서도 중요하지만 뭐 실무, 무역하고 관련되어지는 실무 분야에서도 당연히 계약을 진행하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비엔나 협약과 관련되어진 내용은 알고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CISG 체약국, 즉 가입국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내용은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일 조 적용의 기본 원칙을 살펴보면, 협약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영업소가 상이한 국가에 있는 당사자 간의 물품의 매매 계약에 적용된다. 그 씨아이에스지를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국제물품 매매 계약에 관한 유엔 협약이죠. 그래서 이 비엔나 협약은 물품, 국제물품, 물품의 국제 간의 매매 계약에 적용된다. 그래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서비스라든지 이런 용역, 이와 관련되는 부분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겠죠. 물품의 거래에 적용이 되어진다. 이 경우에 영업소가 서로 다른 국가에 있는 당사자 간의 거래에 적용이 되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업소와 관련되어지는 부분, 서로 다른 국가의 영업소가 있는 당사자다. 그래서 일 조 삼 항에 내려가면 이런 말이 있죠. 당사자의 국적이나 또는 당사자 또는 계약의 민사사 또는 상사상의 성격은 이 협약의 적용을 결정하는데 고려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말은 뭔 말이냐면은 서로 다른 국가의 영업소만 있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 영업소를 운영하는 당사자의 국적이 어느 나라 국적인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 중국도 비엔나 협약의 가입 국가이기 때문에 씨아이에스지가 적용되겠죠. 그러면 중국에 있는 에이비씨 상사, 우리나라에 있는 엑스와이제트가 거래를 하는데 물품에 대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자, 중국에 있는 에이비씨 상사, 이 회사의 대표의 국적이 영업소, 요 회사의 국적이 대한민국 국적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는 엑스와이제트 기업도 당연히 대한민국 국적입니다. 지금 국적이 같지요? 국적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영업소가 서로 다른 국가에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중국의 영업소가 있는 에이비씨 상사, 대한민국의 영업소가 있는 엑스와이제트, 이 부분이 성립이 되어지면은 계약을 체결할 때 비엔나 협약을 당사자 간의 계약과 관련되어지는 중요한 적용 원칙으로 어, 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당사자의 국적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영업소, 영업소가 상이한 국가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영업소의 대표자의 국적이 동일하든지 다르든지 제삼국의 국적이든지 그거는 실제로 이 협약 적용 고려와 관련되어서 전혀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영업소가 상이한 국가에 있는 당사자, 물품의 매매 계약이어야 되는데 그것보다 앞서는 게 다음과 같은 경우라는 게 있죠. 다음과 같은 경우, 즉 A에 해당되는 경우, B에 해당되는 경우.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직접 적용이냐 간접 적용이냐 이 말을 얘기합니다. 당해 국가가 모두 체약국인 경우 우리가 직접 적용이라 부르죠. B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간접 적용이라는 거예요. 간접 적용. 그래서 직접 적용의 경우에 모두 체약국인 경우, 중국도 CISG, 중국이라는 국가가 CISG 체약국이죠. 대한민국도 CISG 체약국이죠. 두 국가 모두 체약국이죠. 그리고 영업소가 서로 다른 국가에 있는 당사자 간의 물품의 매매 계약하고 관련되어지는 계약에는 비엔나 협약이 적용이 되어진다. 즉 씨아이에스지의 직접적 적용 원칙을 뜻하는 게 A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B는 뭐냐면 국제사법의 규칙에 따라서 어느 체약국의 법령을 적용하기로 한 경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접 적용 원칙이겠죠. 그럼 예를 들면 영국은 비엔나 협약의 가입 국가가 아니죠. 그럼 영국에 있는 에이비씨 기업, 우리나라에 있는 엑스와이제트 기업이 거래를 합니다. 대한민국은 비엔나 협약 체약국이고 영국은 체약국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두 기업이 거래를 계약을 체결을 할 때 당사자 간의 당해 거래와 관련되어진 준거법으로서 대한민국 상법을 적용하기로 했어요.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이 비엔나 협약 가입 국가예요. 계약서에 대한민국 상법을 적용하기로 했죠. 그리고 대한민국이 비엔나 협약의 가입 국가니까 이 거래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의 준거법은 일단은 계약서에 대한민국 상법을 적용하기로 했으면 상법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비엔나 협약의 가입 국가죠. 따라서 씨아이에스지도 뭐가 됩니까?
준거법이 되는 거예요. 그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두 개가. 그러면 영국의 뭐 상법을, 영국의 물품, 영국 물품 매매법을 에스지에이를 적용하기로 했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영국 에스지에이만 뭐가 됩니까? 이 계약에 있어서 당사자 간에 있어서의 준거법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A 국가, B 국가 모두 비엔나 협약의 가입 국가가 아니에요. 하지만 당사자가 계약서에 두 사람이 합의하기를 비엔나 협약을 적용하기로 합의를 해서 계약서에 양당사자 서명을 하죠. 그럼 이 경우에는 당연히 비엔나 협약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직접적 원칙이든 간접적 원칙이든 상관없이 만약에 뭐 두 개의 국가가 모두 비엔나 협약 가입 국가이든 둘 다 아니든 한쪽만 가입 국가이고 한쪽만 가입 국가가 아니든 간에 일단 계약서에 유엔씨아이에스지, 씨아이에스지를 적용하기로 한다라고 합의를 하면 그 경우는 당연히 뭡니까? 씨아이에스지가 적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요게 협약의 적용과 관련되어지는 가장 일반적인 원칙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당사자가 서로 다른 국가의 영업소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계약으로부터 또는 계약 체결 전이나 그 체결 당시에 당사자 간에 거래나 당사자에 의해서 밝힌 정보로부터 드러나지 아니한 경우에는 이를 무시할 수 있다. 즉 고려하지 아니한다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일단은 한쪽이든 양쪽이든 간에 국내 매매 계약인 줄 알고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근데 차후에 보니까 국제 간의 거래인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뜻하지 않는 사건이 발생됐고 이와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선의의 피해가 발생되는 당사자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당연히 선의의 피해가 발생되는 것은 방지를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일 조 이 항에 있는 내용은 자, 당사자 간에 전혀 몰랐던 거죠. 국내 계약인 줄 알고 계약을 체결했는데, 왜냐하면 영업소가 여러 군데 있다 보면 착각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다국적 기업이라든지 글로벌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은 지사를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면은 그 나라에 있는 어떤 기업이 그 나라에 있는 글로벌 기업의 지점하고 거래를 할 때 이게 국제 간의 거래가 아니고 국내 간의 거래로 생각을 했는데 차후에 알고 보니까 국제 간의 거래예요. 전혀 몰랐었던 거예요. 분명히 이런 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로 인해서 씨아이에스지가 적용됨으로 인해서 피해를 볼 우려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선의의 피해가, 피해자가 발생되는 것은 당연히 막아야 되죠. 특히 유엔에서 제정한 이와 관련되어지는 그 협약이 그런 피해가 발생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의의 피해가 발생되어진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항이 바로 협약의 적용 원칙 제일 중요한 일 조의 이 항의 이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얘기했지만 그 영업소가 서로 다른 국가에 있는 당사자 간의 거래인데 이 당사자가 국적이 같은 나라 국적인지 다른 나라 국적인지는 비엔나 협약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고려되지 않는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영업소가 서로 다른 국가에 있고 거래 대상이 물품이어야 되고 물품하고 관련되어지는 매매 계약이면은, 그리고 더 큰 전제 조건은 직접적 적용 원칙, 간접적 적용 원칙, 당해 모든 국가가 체약국인 경우, 한쪽은 체약국이고 한쪽은 체약국이 아닌 경우, 한쪽은 체약국이 아닌 경우에 체약국의 법률을 적용하기로 한 경우에는 비엔나 협약도 적용이 되고 당연히 계약에서 합의한 체약국의 국내법도 적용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일 조 적용과 관련되어지는 기본. 자, 그리고 이제 이 조 협약 적용의 제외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조 비엔나 협약의 협약 적용 제외 사유. 이 협약은 다음과 같은 매매에는 적용되지 아니한다. 자, 그렇게 해서 A부터 F까지 나와 있죠. 자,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나서 웬만하면은 다 외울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이런 개별 사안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들이 얼마든지 다양한 형태의 문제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제일 첫 번째, 개인용, 가정용 또는 가사용으로 구입되는 물품의 매매에는 뭐 한다고요? 적용되지 아니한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경매라든지 강제집행, 법률의 권한에 의한 매매, 그 다음에 주식, 투자, 증권, 선박이나 부선, 수상, 익선, 항공기, 전기 등의 매매에는 비엔나 협약이 적용되지 않는다. 근데 A항에 예외가 있죠. 다만 매도인이 계약의 체결 전 또는 그 당시에 물품이 그러한 용도로 구입된 사실을 알지 못하였거나 또는 알았어야 할 것도 아닌 경우에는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매도인이 계약을 체결할 당시나 또는 그 전에 개인용 그러한 용도는 바로 요거 얘기하겠죠. 그 바이어가, 소비자가 개인용, 가정용, 가사용으로 구입한다는 사실을 몰랐었다라는 겁니다. 또는 그것을 굳이 알았어야 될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씨아이에스지가 제외된다 했으니까 씨아이에스지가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처음부터 소비자가 개인용, 가사용, 가정용으로 구입한다라는 것을 알고 매도인이 매매 계약을 체결을 했으면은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은 당연히 협약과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 적용 원칙과 관련되어서 협약 적용 제외, 제외 대상이 돼요. 근데 매도인이 처음부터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몰랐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으로 인해서 또 다른 이 차적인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있죠.
소비자들이 물품을 개인용으로 구입하는 것에 대해서는 각 나라에서 개별적인 소비자 보호 관련 법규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법규들하고 비엔나 협약이 충돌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소비자 보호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의 측면, 개인이 이제 기업이 아닌 개인이 자기 자신의 용도에 따라서 구입하는 물품과 관련되어지는 부분까지 국제 물품 매매 계약에 관한 유엔 협약이 간섭할 부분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비엔나 협약은 물품이라는 것, 거래 대상이 물품이라는 것에 제한, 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품이 아닌 것과 관련되어지는 거래는 적용이 되지 않겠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다른 거는 그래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이해가 된다 할 수 있는데 여기 뭐 선박이나 부선, 수상익선, 그 다음에 항공기, 이건 물품 맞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들 또는 위에 있는 증권이나 지분, 이와 관련되어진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이냐면은 부동산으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부동산으로. 부동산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은 각 나라에서 부동산하고 관련되어서 등록제도라든지 이와 관련되어진 법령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모든 나라가 동일한 법규를 적용하는 것은 아니지요. 그래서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씨아이에스지가 개입을 한다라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을 수, 또 다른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협약의 적용 배제, 적용 제외 사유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삼 조 서비스 계약 등의 제외. 물품을 제조 또는 생산하여 공급하는 계약은 매매다. 당연한 말이죠. 하지만 물품을 주문한 당사자, 바이어가 되겠죠. 바이어가 당해 물품의 제조 생산에 필요한 중요한 부분을 공급하기로 약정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당해 물품의 본질적인 기능과 관련되어서 가 중요한 부분들을 바이어가 이미 제작을 해서 셀러에게 보내준다. 그럼 셀러는 이와 관련되는 부분에서 조립이라는 걸 밖에 하지 않죠. 조립하고 관련되어지는 것은 어, 물품이나 어떤 그 재료를 투입한 게 아니고 단순하게 그 노동력 그리고 기술이라는 게 결합이 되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물품 거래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항도 유사해요. 아예 처음부터 당해 물품을 제조 생산해서 공급을 하지만 이 당해 물품과 관련되어지는 대부분이 노동이나 서비스, 기술과 관련되어지는 이러한 부분으로 부가가치의 대부분이 형성되어져 있다면 이러한 것은 거래를 할 때 서비스 계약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물품의 거래로 보지 않겠다는 거죠. 씨아이에스지는 물품의 국제 간의 매매 계약에 적용되어지는 규칙입니다. 협약이죠. 자, 제사 조 적용 대상하고 적용 대상 외의 문제라고 했습니다. 자, 씨아이에스지는 그 뒤쪽에 가면은 Formation of Contract에서 매매 계약의 성립과 관련되어지는 일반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계약 일반론에서 다 알고 계시는 청약, 승낙, 반대 청약 이와 관련되어지는 내용, 내용 도달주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씨아이에스지에서 규정화 시켜 놨죠. 그리고 이와 관련되어서 매도인하고 매수인이 지켜야 되는 상호 의무관계를 규, 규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방의 당사자가 거래 위반을 했을 경우 위반한 당사자 그리고 피해본 당사자가 있겠죠. 그 피해본 당사자의 권리 구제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비엔나 협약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씨아이에스지에서 유념해서 봐야 될 것 중에 한 개가 매각된 물품의 소유권 이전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 이것은 다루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즉 물품하고 관련되어지는 소유권은 그 비엔나 협약의 적용 대상이 아니에요. 뒤쪽에 가서 그 당사자 간의 의무사항에 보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계약의 내용하고 일치하는 물품, 서류를 전달하고 소유권을 이전하여야 한다라는 규정은 있어요. 즉 소유권을 이전하여야 한다라는 말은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 소유권 이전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양도 방식이라든지 이전과 관련되어지는 절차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비엔나 협약에서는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물품 매매와 관련되어서 그 소유권 양도라든지 이전 이와 관련되어지는 것은 개별 나라의 국내법들이 전부 규율하고 있는 부분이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협약에서 적용하도록 하는 어떤 규칙을 만들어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협약에서 별도의 명시적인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적용 외의 경우에라도 적용이 가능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물품의 소유권 이전과 관련되어지는 부분, 원칙적으로 비엔나 협약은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전혀 다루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유념해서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사조 적용 대상하고 대상의 문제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씨아이에스지에서는 계약의 성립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다루고 있죠. 청약, 승낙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 보통 계약 일반론에서 이미 학습하신 부분들이죠. 이런 내용들이 비엔나 협약의 조항으로 규정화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계약이 체결되고 났을 경우에 셀러하고 바이어하고 간에 있어서 상호 지켜야 되는 의무관계, 그래서 seller obligation, buyer obligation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방의 당사자 중에 상대방의 계약 위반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당사자의 경우 이에 대한 권리 규제와 권리 구제와 관련되어지는 remedy죠. 권리 구제와 관련되어지는 부분도 비엔나 협약에서 다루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 빨간색, 붉은색 표시로 된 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품의 소유권 이전을 다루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Incoterms도 물품의 소유권 이전을 다루지 않습니다. 그 seller obligation에 가면은 씨아이에스지의 seller obligation 쪽에 가면은 매도인은 계약의 내용하고 일치하는 물품하고 서류를 제공하여야 된다. 그리고 소유권을 이전하여야 한다. 즉 소유권을 이전하여야 한다라는 요 한 문장이 있어요. 요게 다예요. 그냥 소유권을 이전해야 된다고요. 근데 어떠한 절차, 어떠한 방식으로 이전하는지 이에 대해서는 비엔나 협약 전체를 눈 씻고 훑어봐도 나오지 않습니다. 물품의 소유권 이전하고 관련되어지는 것은 거래 방식이 어떻는지, 특히 대금 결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에 따라 다 달라요. 그리고 이와 관련되어서는 각국 간에 있어서 이미 만들어진 관행적인 자국 내의 국내법들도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비엔나 협약이 전체적으로 통일화시켜서 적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물품의 소유권 이전과 관련되어진 부분은 씨아이에스지에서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오 조에 보면 사망 등의 적용 제외와 관련되어지는 규정이 있죠. 이 협약은 물품에 의해서 야기된 어떠한 당, 어떠한 자의 사망 또는 신체적인 상해에 대한 매도인의 책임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아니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러한 어떤 신체적인 상해라든지 제품 자체가 어, 사용 소비하다가 폭발이 되어져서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 어, 심한 경우에는 특정한 소비자가 사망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물품을 제조 생산한 매도인이 책임을 져야 되느냐, 그리고 이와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비엔나 협약이 어떤 식으로 해서 손해보상하고 관련되어지는 책임 체계에 대해서 어, 적용을 하는 어떤 규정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느냐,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보통 이제 이런 거와 관련되어서는 제조물 책임에 관한 법률 등이 모든 나라들이 거의 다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제조물 책임법이 있죠. 그래서 각 나라에서 이와 관련되어서 적용되어지는 부분은 전부 쉽지, 뭐 쉽게 얘기하자면 피해 보상 금액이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다 달라요. 이와 관련되어지는 것까지 통일화시킬 수는 없고, 이미 제조물 책임에 관한 법령 등이 전 세계적으로 자국 국내법으로 다 만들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또다시 유엔에서 이와 관련 협약을 제정하면서 통일화된 것을 적용시키도록 함으로써 뭐 충돌이 발생하고, 그렇게 되면 국가들이 체약국으로 가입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미 제조물 책임에 관한 법령 등이 많이 그 다른 나라, 모든 나라들이 어, 소비자 피해하고 관련되어진 부분에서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엔나 협약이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까지 왈가왈부 간섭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계약에 의한 적용 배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당사자는 이 협약의 적용을 배제하거나 이 협약의 어느 규정에 가해서는 그 효력을 감퇴시키거나 변경시킬 수 있다. 자, 계약은 계약 자유의 원칙, 당사자 자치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되어지는 부분들, 항상 계약하고 관련되어서는 최우선 적용의 원칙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가 합의해서 특정한 조항 자체를 적용하지 않도록 한다라고 합의를 해서 계약서에 써놓게 되면 그 조항은 적용되지 않을 수 있겠죠. 육 조는 계약 자유의 원칙, 당사자 자유의 원칙과 관련되어진 가장 기본적인 계약 관련되어진 원칙을 적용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칠 조 협약의 해석 원칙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칠 조 제일 첫 번째, 이 협약의 해석에 있어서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밑줄 그으세요. 협약의 국제적인 성격, 여기 밑줄 그으세요. 그 다음에 적용상의 통일성 증진 밑줄 긋고, 이것을 위한 필요성 및 국제무역상의, 자, 붉은색으로 역시 밑줄이 그어져 있죠. 밑줄 그으세요. 신의 성실의 준수에 대한 고려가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즉 이러한 신의 성실에 대해서 고려하여야 한다라고 이렇게 다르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제일 처음에 국제적 성격, 국제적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국내법의 해석 원칙에 의한 해석, 해석 원칙에 의해서 해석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데 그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국내법에 의존해서 해석을 하게 될 경우에 법계에 따라서 해석을 달리할 수도 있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겠죠. 이러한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국제적인 성격을 맞추어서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용상의 통일성이라는 부분이 있죠. 국제적 성격하고 표리의 관계를 이루어 상이한 해석 가능성을 배제함으로써 협약의 보편적 사항을 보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협약의 적용상의 통일을 꾀함으로써 소송을 하는 당사자들이 자신에게 유리한 법정지를 고르는 그러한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신의성실하고 관련되어지는 데에 대한 고려가 있어야 된다. 자, 신의성실, 준수, 이와 관련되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어, 실제로 소송이라든지 이런 것이 진행이 될 때 유사한 사례에 대해서 다른 국가의 법원에 의한 해석과 판결을 참조해서 그 내용을 존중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포함되었다고 볼 수 있죠. 말을 바꾸면은 국내법이 정하는 통상의 기준이 아니고 국제거래라는 특수한 사정을 반드시 고려하여야 한다라는 거죠. 자, 요게 이제 협약의 해석 원칙과 관련된 제일 첫 번째 적용 원칙입니다. 두 번째, 이 협약에 의해서 규율된 사항으로서 이 협약에서 명시적으로 해석, 해결하지 아니한 문제는 협약이 기초하고 있는 일반 원칙에 따라 해결되어야 하며, 또는 그러한 원칙이 없는 경우에는 국제사법의 원칙에 의해서 적용되는 법률에 따라 해결하여야 된다.
협약에 명문적으로 어떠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규정을 적용하면 됩니다. 만약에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이를 보충하는 원칙에, 원칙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원칙에 대해서 어, 적용을 할 때 어, 단순하게 국내법에 의존할 것이 아니고 원칙적인 경우에는 부득이 국제사법 규정에 정하는 준거법에 따라서 해결을 하라라는 겁니다. 특히 이제 법 같은 경우에 우리가 흠결이라는 게 있어요. 흠결 보충을 위한 전제가 이 협약에 의해서 규율되는 사항이어야 한다는 점, 그 점을 주의해서 실제로 이제 협약을 확대 적용한다든지 유추 적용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협약 자체 내에서 해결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장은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협약에 의해서 규율되는 사항으로서 협약에서 명시적으로 해결되지 아니한 문제는 국제사법의 규칙에 따라 그 규칙이 없는 경우에는 협약이 기초하고 있는 일반 원칙에 따라 해결하여야 된다. 만약 이런 문장이 나왔으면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왜 틀렸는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요? 이거 이해 안 되면 곤란한데. 자, 국제물품 매매계에 관한 국제유엔 협약에 의해서 규율되는 사항으로서 이 협약에서 명시적으로 해결되지 아니한 문제는 이 협약이 기초하고 있는, 즉 일반 원칙, 그 원칙이 없는 경우에는 국제사법의 규칙에 의해서 적용되는 법률에 따라서 해결을 하여야 된다라는 거지, 협약에서 명시적으로 해결되지 아니한 문제는 국제사법의 규칙에 따라 그 규칙이 없는 경우에는 협약이 기초하고 있는 일반 원칙에 따라 해결해야 된다. 앞뒤가 바뀌었죠. 협약이 기초하고 있는 일반 원칙, 그 원칙이 없는 경우에 국제사법의 규칙에 따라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앞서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협약에 의해서, 잘 들으세요. 아니면은 필기를 하실 수도 있고, 협약에 의해서 규율되는 사항으로서 협약에서 명시적으로 해결되지 아니한 문제는, 여기서부터 잘 봐야 됩니다. 국제사법의 규칙에 따라 그 규칙이 없는 경우에는 협약이 기초하고 있는 일반 원칙에 따라 해결해야 된다. 지금 현재 앞뒤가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먼저 협약이 기초하고 있는 일반 원칙에 따라 해결해야 되고, 이러한 원칙이 없는 경우에 국제사법의 원칙을 적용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협약에 의해 규율되는 사항 중에서 협약에서 명시적으로 해결되지 아니한 문제는 국내법에 의존할 것이 아니고, 국내 쪽에 의존하면 안 됩니다. 원칙적으로 협약의 확대 적용 또는 유추 적용 등의 방법을 통해서 협약 자체 내에서 해결을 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국제사법의 규정이 정하는 준거법에 의해서 해결해야 된다는 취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앞서 흠결 보충을 위한 전제가 이 협약에 의해서 규율되는 사항이어야 되는 점, 그것을 주의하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칠 조 이 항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빨간 줄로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은 객관식 시험 문제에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요것을 앞뒤 바꿔서 국제사법의 원칙을 먼저 적용하고 그게 적용되지 못하는 경우에 협약의 원칙을 적용한다. 이런 식으로 앞뒤를 바꾸어서 맞는 문장인지 틀린 문장인지 찾아라. 이런 것들이 문제화돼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합니다.